이소영 의원이 마이크를 잡고 양평 고속도로와 김건희 일가의 관계를 잘 설명했습니다.
첫 번째, 이 고속도로 종점 변경으로 인해서 대통령 처가는 엄청난 재산적인 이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. 대통령 처가는 아주 오래전부터 양평군 강상면에 많은 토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추가 매입을 해서 지금은 더 많은 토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내 땅에서 서울 송파까지 30분도 걸리지 않는 고속도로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그 땅의 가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엄청 올라가겠죠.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다 알게 된 법률 용어가 있습니다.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대통령 처가 땅이 땡땡땡땡이어서 개발이 안 된다고 얘기했습니다. 뭡니까, 여러분? 수변구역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거짓말입니다. 양평군의 수변구역에 해당됨에도 불구하고 개발된 많은 사례들이 존재하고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예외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대통령 처가가 보유한 토지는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개발이 가능하고 서울로 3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엄청난 교통 호재에 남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리버뷰를 가지고 있는 엄청난 땅이 됩니다.